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정말 정말 아주 절묘하고 아름다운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 자, 이 대마에게 한 집이 갇혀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흑에게 남겨져 있는 공간이라고 해봤자, 자, 바로 요 좁은 곳, 요쪽에서 틈을 만들어 가지고 한 집을 더 확보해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문제 자체가 굉장히 단순해서 뭐 생각할 것도 없어 보일 정도로 너무나도 쉬워 보이는 그런 문제인데, 쉽게 생각했다가는 백의 반격에 큰 코를 다칠 수가 있는 그런 함정이 담긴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가지고 이 흑대마를 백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멋지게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감으로 떠오르는 곳은 어디가 보이시나요? 그렇죠. 일단은 단수를 쳤을 때, 어, 백이 이제 두 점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이 돌을 연결하는 순간 딱 이렇게 단수를 여기다 한 집을 만들어서 두 집을 만들고, 자, 문제 자체가 너무나도 단순해 보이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크나큰 함정이 있죠. 당연히 백의 입장에서는 잡으러 올 거라고 하면 이쪽을 밀고 들어오는 것이 맞습니다. 자, 흑이 지금 생각하는 루트가 있거든요. 바로 이쪽을 따냈을 때 이 따내는 수 자체가 백을 공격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백이 연결을 할 때 이렇게 딱 연결을 해주면 두 집을 어렵지 않게 확보하고 집으로도 큰 득을 볼 수가 있다라는 흑의 주장이 담겨 있죠. 자, 그런데 백은 뭘 생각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백은, 어, 지금 이렇게 방어를 해주는 것보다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된다라는 그런 속담을 떠올려주는 수를 둘 수가 있죠. 바로 이 자리를 먼저 먹여치는 공격적인 수를 뽑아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백의 카드에 흑은 허둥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일단 여기를 따내는 것은 백이 그에 맞춰가지고 여길 이어갈 수가 있게 되고, 흑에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은 옥집 하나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은 흑이 역반격을 또 해봐야 되는데, 다시 이렇게 역반격을 했을 때 이제 백의 이 대응이 좀 물렁물렁하게 나오면 흑은 더 큰 집을 내고 살아갈 수 있죠. 자, 이렇게 늘어가지고 대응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것이 이제 백이 생각하고 있는 혼자만의 달콤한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뭐다? 흑이 이 한 점을 제압하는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재차 백돌을 모조리 다 공격을 해갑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백이 미처 예상을 못했던 그림인데, 뒤늦게 지금 흑을 이렇게 공략을 해도 흑은 모조리 백돌을 다 낚아채고 백이 이렇게 주는 음식을 다 받아내면서 지금은 사탕 주는 거를 다 받아가더라도 흑에게 주어지는 것은 크나큰 전리품이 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백이 너무나도 혼자만의 수읽기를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먹여치는 반격이 좋았다고 해도 흑이 끊었을 때 제대로 된 대응이 나와야 되는데요. 자, 이쪽을 먹여친 이유는 이 돌을 살려가는 과정에서 역시 이 돌을 따내기 위함이었죠. 자, 흑이 단수를 치면은 이제 고수답게 돌을 하나씩 버려갑니다. 따내고 따내고 되따내는 것까지는 흑이 가능한데, 이으면 여기까지 흑의 시도가 모두 다 이제, 어, 다 처리가 되었고, 이 다음에는 도저히 이제 시도할 수 없는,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수가 없죠. 자, 남겨진 것은 역시 덩그러니 옥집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뭔가 단수 외적으로 약간의 뭔가 좀 후절수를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돌을 한번 좀 키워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모양이 그 모양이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흑이 구상했던 대로 후절수 자체가 아직까지 성립하기에는 백의 돌이 많이 많이 좀 단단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여길 뭐 먼저 먹여친다고 해도 어, 여기서 백이 이렇게 이어준다면 정말 꿈에 그리던 그런 후절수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백이 당연하게도 이 돌은 버리는 것은 뭐 당연한 거고, 손을 빼면서 버리면은 더 좋겠죠. 자, 지금은 손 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크게 끊어갈, 끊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흑대마는 정말 아무런 힘도 못 쓰고 다 잡혀가는 그런 그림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백의 반격을 제대로 예상을 못했다라고 할 수 있는 흑의 모습인데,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흑이 조금 더 함정을 한번 파볼까요? 자, 바로 여기를 먼저 끊어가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어, 좀 그럴듯하죠. 여길 두면 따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먹여치는 타이밍이 아까하고 다르게는, 어, 사라지게 됩니다. 완전히 지금 백으로 하여금 타이밍을 뺏어내는 그런 흑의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결국은 요도를 제압하고 여기 한 집을 내주는 백의 결정이 뒤따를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자, 확실하게 흑이 조금 더 머리를 쓰는 그런 전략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이쪽을 단수 치는 것도 별반 다를 바가 없겠죠. 어차피 먹여치지만 못한다라고 하면 흑이 두 집을 확보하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머리를 쓸 수 있는 것이 다시 한번 이렇게 늘어갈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거는 따냈을 때 여기를 들어갈 준비가 아직도 잘 안 돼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두 점 자체가 위험하다 보니까 지금 백이 환격에 그대로 잡혀버리는 모습이라서, 자, 이것도 역시 백이 힘을 못 쓰고 그대로 후퇴를 해야 되는 그런 모양으로 귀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답이 없어 보이는데 그냥 이걸로 끝이 난 것 같죠? 네, 이 지금 흑의 전략으로 인해서 백이 뭐 이렇게 뒤로 단수를 치기에도 따내는 순간 이 돌이 같이 잡힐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걸 잇기에도 흑이 넉점을 잡아버리면 백은 그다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으로 끝이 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백이 또 기똥찬 그런 반격, 네, 더 좋은 묘수를 보여줍니다. 자, 네가 뛰었지, 나는 날아다닌다 라고 하면서 하늘을 나는 묘수를 보여줘요. 자, 이 수가 진짜 좀 천재성이 있는 그런 묘수라고 할 수 있겠죠. 정말 떠오르기가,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일단 흑이 두 점을 따내는 것까진 가능한데 되따냈을 때, 야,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아까 봤던 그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걸 따내고 나서 먹여치면, 여길 끊으면, 어, 이때는 이걸 찾는 게 쉬워요. 그런데 이게 바둑이 정말 눈속임이 있는 게 먼저 끊으면 이 수를 찾아내려면 다소 천재성이 좀 필요합니다. 자, 이제 나는 좀 둔다 하시는 분들이 이걸 분명히 찾아내셨을 텐데 지금은 뭐 흑이 먹여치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다지 아무리 따내고 뭐 손을 빼도 어, 흑이 난리브루스를 쳐도 두 집을 내기는 조금, 어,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키워버리려고 할 때 이제 서두르지 않으면 돼요. 너무 서두르면 큰일 납니다. 따내놓고 나서 흑이 여길 도망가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다가 여기가 그냥 빵꾸가 나버리면은 난리 납니다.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흑이 도망가면 오히려 백돌이 자연사로 잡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욕심을 부리다가는 이 반격에 다시 막혀가지고 흑이 큰 집을 짓고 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백은 이렇게 너무 서두를 필요 없이 요돌만 잘 잡아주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자, 이렇게 이 두 점을 지금부터 착실히 요리를 해 나가면 이 옥집 두 개를 흑에게 건네주고 이 흑대마를 사냥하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요 천재적인 묘수에 흑이 완전히 걸려버렸다. 뭐 요런 표현이 지금은 정확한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설마? 설마 여기? 자, 발상은 좋았어요. 발상은 좋았는데 백이 이걸 이어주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이어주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니까 당연히 이제 백의 입장에서 물러서겠죠. 왜냐면 따냈을 때 그때 먹여칠 수 있는 환경만 마련을 해놓으면, 자, 이 흑은 잡힌다라고 봐야 되겠거든요. 이렇게 막아도 되고 방법이 많습니다. 따냈을 때 되따낼 수 있는 준비만 하면 되니까 뭐 이렇게 둬도 되고 이렇게 둬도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는 너무나도 좀 천재적이었다. 네, 안 맞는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트릭을 한번 써볼까요? 이런 데를 갖다 붙이는 게 나름대로 의미가 있긴 한데, 자, 그러니까 이걸 막아주면은 따냈을 때 백이 들어가지 못하게만 하면은 흑이 살 수 있다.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요. 따내면 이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제 방금 말씀을 드렸죠. 백이, 어, 따냈을 때 들어갈 준비만 하고 있으면은 이 지금 흑을, 네, 궁지로 몰아넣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안타깝게도 성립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러면은 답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자, 지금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일단 여기가 되게 눈에 들어오는데 사실 이게 딱 들어가면 요거를 기대를 하고 둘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야, 이 백을 잡아내가지고 흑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데 문제는 뭐다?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흑이 활로가 다 바뀌, 바깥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이 발상 자체는 좋았는데 들어가는 순간 석점을 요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정답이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자, 수순을 한번 좀 비틀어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를 먼저 끊는 거죠. 그러면 백의 응수가 어떻게 될까요? 백이 그냥 받아주면 이제는 이 두 점을 단수를 쳐가지고 이으면은 막아가고 이쪽을 두면은 따내가지고 또 은근하게 흑이 지금 수순의 묘를 쟁취하면서 이 흑대마를 살리는 기쁨을 만끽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다? 눈치를 채셨나요? 백이 다른 식으로 받아주면은 다 요도를 공략해가지고 흑이 살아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요. 자, 문제는 이게 수순을 흑이 바꿔치기를 했을 때 백이 사기를 안 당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걸 먼저 두고 나면은 그래도 요 묘수가 눈에 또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흑이 먼저 끊었을 때, 야, 백으로 푸는 게 더 어려워요, 지금. 이거를 찾아낸다라고 하면 정말 나는 고수다라고 스스로 쓰담쓰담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거 찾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를 찾아가면 이걸 들어가도 촉촉수 같은 여건은 마련을 해놨는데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일은 평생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밀고 나가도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확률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충의 늪에 빠진 흑은 살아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야, 진짜 지금 백이 백의 묘수를 보는 게 더 어려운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답이 없거든요, 사실. 그렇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어, 구사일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가 될까요? 놀랍게도 요 자리를 돌 때 여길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급소 자리가 여기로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너무 터무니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것과 가까운 곳에 지금 급소가 놓여져 있습니다. 자, 먹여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쪽을 쳐도 이렇게 두면 이 두, 두 점 따내는 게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뭐 옥지 퍼레이드만 할 뿐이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이쪽을 둬도 들어가면은 별로 다른 게 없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데 바로 이의 일의 급소 있다라는 그런 격언을 따라서 여기를 먼저 붙여주는 것이 아주 절묘한 그런 수순이 됩니다. 자, 이게 왜 그럴까요? 일단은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 요 타이밍을 지금 먹여치는 타이밍을 뺏어내는 것이 지금 관건이었잖아요. 따내면 이어가지고.
그래서 여길 잇고 이렇게 막을 수가 있었고요. 이쪽을 두는 것도 요렇게 막아놓으면은 결국 넉 점을 백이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이으면은 그때 이렇게 두 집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이쪽을 들어왔을 때가 중요한데 지금은 이제 이 두 점을 잡으면 큰일 나죠. 오히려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내주게 되니까 흑이 이 돌을 돌려치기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이 돌려차기 한 방으로 이 백돌을 잡고 지금 다시 한번 아주 큼지막하게 귀에다가 집을 형성할 수가 있게 되죠. 자, 근데 문제는 백이 그것도 안 내주고 그냥 가만히 이으면은 별로 대단할 게 없어 보이거든요. 자, 이걸 두면 역시 이쪽을 들어왔을 때 따내서 먹여치면은 옥집 완성. 자, 그리고 여기를 뭔가 이렇게 두면은 백이 무시를 해버리면 따냈을 때 여기를 들어가서 옥집이 완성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에 정말 숨겨진 묘미가 있는데요. 이 붙여가는 것이 정답이 맞아요. 이래놓고 나서 콤비네이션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것을 먼저 물어본 만큼 지금은 여기를 막아주는 아주 말도 안 되는 그런 묘수가 있죠. 자, 이게 왜 묘수일까요? 일단은 백이 있는 건 두 집이 바로 나잖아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선 여기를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자, 이때 여기를 들어가면은 애초에 이것을 붙여놨던 것으로 인해서 패가 됩니다. 패를 안 한다는 거는 흑을 살려주겠다는 얘기고요. 석점을 잡는 것은 한, 항상 한 집이 더 추가로 나게 되어 있거든요. 자, 바로 백이 이걸 따냈을 때 요때 지금 멈추고 쟁여놨던 팻감을 딱 씁니다. 자, 이게 진짜 기가 막히죠. 안 받으면 끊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두 점 빵 때리면 이거는 잡힐 수가 없고, 여길 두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자, 이렇게 두 점 빵 때리면 하는 순간 이걸 잡으려면 여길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 흑이 죽는 것은 불가능하죠. 이렇게 끊고 이 돌을 잡아도 살 거고, 기어 나가도 백이 사실은 많이 곤란하고요. 자, 뭐 이렇게 잡아도 되고 방법은 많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절대적으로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백이 여기에서 노력을 해도 뭐 이렇게 늘어가지고 잡을 것도 아니고 막아가지고 끊어서 지금 양쪽이 걸리는 백이라서, 자, 이거는 흑이 그냥 바깥을 터져 나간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백은 여기를 이제 팻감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때 이렇게 딱 한 점을 따내가지고 패로서 이 흑대마를 부활을 시켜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 모양 자체가 너무나도 비좁은 그런 자리이다 보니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라고는 사실 요 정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논외거리고 요 정도 두 가지, 그리고 이제 외곽 쪽을 살펴본다면 결국은 끊는 정도, 먹여치는 거 한 다섯 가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문제는 아마 풀다가 요 함정, 이 백의 묘수를 못 봐가지고 틀린 분들이 꽤나 많으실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백의 방어를 생각해내신 분이라면 정말 스스로 좀 나는 고수의 선상에 있다라고 칭찬을, 어, 스스로 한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요 묘수를 확인한 다음에는 흑에게 있어서 비틀어치기를 해가지고 이걸 붙이고, 자, 이렇게 두는 거 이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으니까요. 백이 이쪽을 연결을 하는 걸 기다렸다가 딱 이렇게 둬서 패를 내고, 자, 이렇게 따내서 백도 팻감을 두 방을 쓰는 것이, 어, 쌍방간의 최선이 되는 그런 결과였습니다. 자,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에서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산다는 것을 이 문제를 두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재미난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